정규직 비정규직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자방송 아나운서 김세영입니다. 흔히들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이라 하지만 이제는 축제의 계절이다라는 표현이 더 어울릴 만큼 수많은 행사들이 전국 곳곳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이런 행사의 주체가 대부분 관급 행사다 보니 행사가 시작되면 내빈석만 신경 쓰고 정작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은 뒷전으로 밀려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축제란 모두가 만끽하는 평등의 즐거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축제가 아닐까 생각하며 이번 주 노동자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20일부터 무료안과 검진이 문화회관 지하 1층 전시실에서 실시되고 있습니다. 지난 20일부터 22일까지 정년연장 설명회가 각 지역위원회를 비롯한 울산공장에서 열렸습니다. 식단 메뉴 품평회가 실시되었습니다. 다음은 전국에 있는 조합원의 이야기를 전하는 위원회 소식입니다. 이번 주 기획방송은 특별초청강연 김제동이 2014년을 다시 여는 이야기 1편입니다. 지난 20일부터 무료안과 검진이 문화회관 지하 1층 전시실에서 실시되고 있습니다. 이 안과 검진 행사는 다음 달 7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지부 노안실에서 진행하는 본 행사는 조합원 및 비정규직을 포함한 가족들에게 확대 적용됩니다. 조합원의 고령화에 맞춰 실시되는 각종 안과 무료검진에 많은 조합원의 참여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는 노동안전실 4967번이나 5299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지난 20일부터 22일까지 정년연장 설명회가 각 지역위원회를 비롯한 울산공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에 실시한 설명회는 14년도 단체 교섭 후 정년연장 후속 조치의 일환으로 열리게 됐습니다. 20일 남양위원회를 시작으로 한 본 설명회는 22일 울산공장 1, 2직을 끝으로 많은 조합원들의 참여 속에 진행됐습니다. 식당 메뉴 품평회가 매달 한 차례씩 열리고 있습니다. 매달 열리는 품평회를 통해 조합원 동지들의 건강과 안전한 밥상을 제공하기 위해 후생복지실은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다음은 전국에 있는 조합원의 이야기를 전하는 위원회 소식입니다.
지난 15일 모비스위원회 조인식이 모비스 본관 2층에서 있었습니다. 지난 6월 2일 단체교섭 상견례를 시작으로 마무리된 조인식엔 이경훈 지부장과 김병열 모비스 의장, 회사 측 정명철 사장 등이 참석해 진행됐습니다. 이번 조인식에서 노사가 합의한 내용을 바탕으로 후속 조치에 만전을 기해 줄 것을 당부하며 마무리됐습니다. 지난 19일 아산위원회 한마음 체육대회가 사택운동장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지부 홍성봉 수석과 이우철 의장, 그리고 회사 측 관계자와 조합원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체육활동과 다채로운 행사들로 진행되어 함께한 가족들과 즐거운 휴일 한때를 보냈습니다.
진짜 그게 오랜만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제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하는 노동의 가치는 아마 일하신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저희들이 늘 고맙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고, 또 회사라는 것은 일하는 사람, 또 곡식이 농부들의 손에서 일구어지듯이 우리가 가지고 있고 우리가 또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의 손에서 일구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가치 또 그런 자부심, 여러분들 스스로께서 가장 잘 느끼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돼서 그런 여러분들의 자부심을 외부에서 확인해 드릴 수 있는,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지지를 보낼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한 사람의 의견이지만 이렇게 보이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하시고 계시는 일, 또 여러분들이 흘리고 계시는 땀에 대해서 소중하게 여기고 감사하게 여기고 있다는 것을 함께 알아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This one goes out to you.
와우, 박수! 네. 자, 인사드려야죠. 반갑습니다. 김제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진짜 많이 오셨다. 아, 오늘 뭐 비보이 춤도 봤고 오늘 또 어머님들 눈도 호강하시고 그러셨네요. 그죠? 네, 가족들끼리도 오셨고 연인들끼리, 커플들끼리, 부부끼리 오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부부끼리, 네, 손 내리세요. 가만히 있다 가세요. 예? 가만히 있다 가세요. 예? 네, 하여튼 이런 사람들 많으면 행사 분위기 안 좋습니다. 예? 이것들은 손잡고 있다고 박수를 안 쳐요. 네, 혼자 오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 네, 박수 한번 치세요. 아마 강연료가 있을 건데 오늘 강연료는 잔디네 집이라고 그 근육병 환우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이 그 근육이 자꾸 자꾸 이렇게 없어지는 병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근육이 없어져서 몸을 움직이지를 못하는데요. 이 아이들이 이제 주로 제일 필요한 게 뭐냐면 이제 컴퓨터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거 디자인하고 이런 일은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강연료는 거기다 컴퓨터 사주는데 거기다가 제가 쓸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아, 됐어요. 박수 치지 마세요. 이건 저한테 박수 칠 일이 아닙니다. 이건 뭐 여러분들 돈으로 내가 받아가지고 난 중간에 주는 건데 뭐. 박수는 누구한테 쳐야 되느냐? 여러분들한테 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스스로한테. 네, 여러분 스스로한테. 아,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린 이유는 뭐냐? <laughs> 나는 여기 돈을 받고 왔으나 내가 쓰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을 웃길 아무런 의무가 없다. <laughs> 난 돈을 안 받고 왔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얘기, 듣고 싶은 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저도 내가 하고 싶은 얘기도 할 거다. 그렇습니다. 주제 정합시다. 오늘 이런 얘기 했으면 좋겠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손 한번 들고 얘기해보세요. 경상도 사람들 다 이렇습니다. 네, 실컷 잘 놀다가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그러면 정답입니다. 그러다 옆에 사람 쑤십니다. 이 이야기 한번 해봐라. 결혼, 예, 부부도 많고 결혼 안 하신 분들도 많고 하겠지만, 네, 그럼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애 안 하신 분들은 제 얘기를 잘 들으시고 결혼하신 분들도 제 얘기를 잘 들으세요. 그래야 잘 살 수 있습니다. 법륜스님께서 저한테 자꾸 그래요. 목소리가 이렇잖아요. 그 제동 씨는 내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 그 번뜩번뜩이는 재치가 있어요. 그걸 속가에서는 재치라 그러고 불가에서는 선지라고 합니다. 이 선지가 뭐냐? 중이 될 끈기가 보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더니 둘째, 누가 어렸을 때부터 시키지 않아도 오랫동안 채식을 혼자 해왔고, 셋째 산을 좋아하고, 넷째 지금 혼자 살고, 뭐 그럴 바에는 절에 들어와서 우리하고 같이 사는 게 어때요? 그래서 제가 스님한테 그랬어요. 스님, 안 됩니다. 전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그랬더니 절에 들어와서 십자가 큰 걸 걸어놓고 생활을 해요. 네, 그래서 어쨌든 법륜 스님께서 인정하시는 수제자니까 오늘 제 얘기를 잘 들으세요. 제 얘기를.
지난 판교 공연장에서 또다시 안전사고가 발생해 안타까움을 주고 있는데요. 결국 안전을 무시한 것이 이번 참사를 불러온 것 같습니다. 지난번 경주 마우나 리조트 참사도 그렇고 이 고양 종합터미널 사고도 그렇고 이런 일련의 참사를 막고자 기초적인 노력부터 다시 하자는 것이 세월호 특별법인데도 정치적 계산기만 두드리는 정치권의 모습에서 우리 민중은 항상 위험에 노출되어 살아야 하는지, 희망이란 것이 과연 존재는 하는 것인지, 결국 희망은 우리 민중 스스로 찾아야 한다는 현실의 답답함을 느끼며 이번 주 노동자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 소감이나 궁금한 점은 현자지부 홈페이지 또는 스마트폰 플레이 앱스토어에서 현대자동차지부 어플을 다운받아서 이용해주세요. 그럼 다음 노동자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